산이 조금 있는데요.
산이 있으십니까?
예, 예.
네, 어디에 산이 있으신지 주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완도군 신지면 진상리요.
완, 전라도.
예, 예.
네네, 완도구 신지면 신상리.
예, 예.
네. 그 다음 주소가 어떻게 되죠?
주산, 산 지목요?
네네네.
산, 산 삼십일, 삼십일 다시 일.
네네. 아, 이거 가지고 있는데, 이거 어떻게 이제 뭐 전망이라든지 이런 게 궁금하신 건가요?
예. 아니, 그, 뭐, 매매가 앞으로 전망이 어떤가 싶고, 매매할 수 있는가 싶어서 한번 상담 한번 했어요.
네네네. 아, 알겠습니다. 전문가님께 한번 여쭤볼게요. 그럼 아버님.
예, 예.
네, 전문가님.
네, 반갑습니다, 시청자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, 혹시 뭐 이렇게 매수 전화를 받으셨습니까?
아, 매수 전화는 뭐 몇 분 오긴 왔어요.
몇 번 오셨습니까?
예, 예.
혹시 그 어떤 여기에 거주하고 계신 분한테 매수 전화가 오신 건가요? 아니면
아, 글쎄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는데, 한 분은 뭐 광주 계시는 분이 왔다 그러고, 조림사업 하겠다고 왔고, 한 분은 그, 저, 요즘 그 태양광 있잖아요.
네, 예,
그거 하시겠다고 전화 왔더라고요.
네. 자, 일단은 금액적인 부분은 금액적인 부분은 아버님께서 한번 판단을 해보셔야겠지만 지금 현재 이 토지를 놓고 봤을 때는 제가 결론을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.
네. 예. 예, 예.
어, 갈아타기 해보셔도 괜찮아요. 매도 해보셔도 괜찮습니다.
글쎄요. 그럼, 예.
왜냐면요. 지금 보면 지금 우리 토지가 이렇게 그 방금 두 필지 말씀하셨잖아요.
예, 예, 예.
요렇게 두 필지가 있는데 이게 사실은 어 우리가 어쨌든 간에 토지가 활용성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죠.
근데 여기가 이제 대부분이 아마 그 농림지역이고요. 농림지역.
예.
농림지역이고 임업용 산지라고 있습니다. 임업용 산지. 그러니까 산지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
예. 예, 예.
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여기에 관련된 개발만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개발의 한계가 제한적이다라는 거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지금 이제 이 수요자 있죠. 수요자. 내 다음번에 수요자.
예.
내 다음번에 수요자가 굉장히 한정돼 있다는 얘기예요.
예.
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버님의 토지 같은 경우는 뭐 앞에서 땅을 사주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현재 뭐 말씀하신 대로 어떤 태양광의 개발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이분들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그 매수를 하실 분이 다음번에 언제 나타날지 또 모르는 상황이란 말입니다.
예. 예, 예.
네, 그러니까 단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되거든요.
예.
만약에 자, 이 땅을 매도를 하셔서 매도를 하셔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금액으로 내가 더 많은 효율을 낼 수 있을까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지금 땅 평수가 크시잖아요.
예, 예. 예.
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만 평은 넘어 보이는데
음, 저, 만 한 육천 백 돼요.
만 육천 평입니까?
예.
네, 그러면은 뭐 어느 정도 그 다른 데 이렇게 투자를 한번 돌려보실 금액은 나올 거란 말입니다. 아무리 작게 불러도.
예.
그러면 다른 곳에서 굴린 어떤 투자를 해서 더 효율을 낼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지금 여기에서 어떤 토지를 보유하시는 것보다는 갈아타기를 하시는 게 맞고, 그리고 현재 수요자 측면으로 봤을 때도 어느 정도 수요자가 한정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한정돼 있는 상태는 땅값이 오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.
예. 예.
차후에 이 거래, 거래적인 부분이 문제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어느 정도 좀 어, 어떤 경제적으로 급해서 아니면 뭐 조금 현금이 필요해서 거래를 하고자 할 때 이 거래가 좀 힘들 수도 있단 말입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저는 갈아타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, 근데 이제 단, 단 이제 아버님께서 이 거래를 하실 때 있죠.
음. 예.
뭐 매수자가 지금 누군지는 모르지 않습니까, 지금.
그렇죠.
근데 우리가 누군지 예상은 할 수가 있거든요. 예상.
아, 예, 예.
왜냐면 아까 수요자가 제가 한정돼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예.
네, 수요자가 한정돼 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나에게 단점으로 다가올 수는 있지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매수자의 입장을 내가 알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이 매수자의 입장을 알고 매도하는 것과 모르고 매도하는 게 많이 차이가 납니다.
음, 예, 예.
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.
예.
지금 현재 여기에 관련된 개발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관련된 개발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 시청자님의 앞에 있는 토지 있죠.
예,
길에 물려있는 토지 있지 않습니까?
예.
여기에 토지주의 가능성, 제가 봤을 때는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.
예.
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입장을 좀 알되, 그리고 시청자님께서 어, 이 원하는 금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원하는 금액, 그죠?
예, 예.
이 원하는 금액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급하게 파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정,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매도는 한번 해보시되 이 거래를 하는 어떤 성사 과정에서 아버님께서 급하게 막 나셔서 파실 필요는 없다고요.
네.
이해가 가십니까?
예, 예.
네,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정리를 해드리면 어, 한 번쯤은 이제 갈아타기를 해보셔서 조금 더 투자의 효율이 나올 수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자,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, 시청자님.